오, 이거 녹이 많이 쓸었어. 이거 엄두가 안 나네. 예. 괜찮네. 안에는 깨끗하네. 금방 뿌려지네. 이러면 녹이 안 슬겠지. 그러고 한번 최종적으로 브러쉬를 한번 묻겠습니다. 뒤쪽은 뭐 그나마 조금 낫네. 이거 뒤쪽은 뭐 아까지보다 완전 호강이네. 대강 닦고 지금 소주 한번 뿌렸는데, 아, 와, 안에는 장난 아닌데. 아니, 이거 뭐 가마솥이 삼성끼네, 삼성거. 해, 옛날에 가마솥을 삼성이 만들었나? 설마 뭐 하기야 뭐 그럴 수 있겠지. 마무리하겠습니다. 와, 이제 한 20번 넘게 씻고 났겠네. 이제 녹물이 다 없어졌네. 예. 아이씨, 모기가 많아서 안 되겠습니다. 이 그란데 할 때는 참 힘이 들고 했는데, 그래도 뭐, 아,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? 산 정상에 올라오면 뿌듯하고 막 그 세상을 다 가진 기분, 그런 겁니다. 물론 뭐 사는 것도 좋겠지만은 뭐 직접 자기가 막 이 버리는 이 옛날 노새 이거 가마솥을 갖다가 한 번 더 한 번씩 해보는 거 좋을 것 같은데, 그래도 하실 때 아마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